아, 나도 치킨 먹고 싶다.
나는 먹었다. <laughs>
씨, 다 먹었어요?
우리 세 명이서 먹었는데 사라지죠. 그럼.
아, 아, 진짜 개너무하네, 내 거는.
아니 여기가 그럼 우리 집으로 오시든가.
아니, 아니, 내가 안 가고 싶어서 안 가.
여기는 서울보다 개성이 더 가까운 파주인걸.
아, 어, 아, 아,
서울까지 1시간이고 개성까지 40분인걸.
아, 둘이
<laughs>
스텔라, 집중한다.
가까워요? 집이?
응?
소녀의 힘이 필요한가요?
누구? 누구랑?
냉님도 파주잖아.
응. 아니 학교도 같이 나왔는데 다 뭐 근처지.
아, 다 파주에서 나온 거예요?
응. <laughs> 쟤랑 얼굴 본 게 한 20년 된 것 같은데.
아, 어,
목소리도 녹화되고 있는 거예요?
네.
헐.
그러니까 말 조심하세요.
막말을. <clears throat>
음.
사냥감을 몰아볼까?
아, 님 다 먹은 거예요?
네, 다 먹었어요.
그러면은 만약에 이번 판에도 뿌꾸님이 B를 하신다면 저쪽 들어가셔야 될 것 같은데.
뿌꾸님이 어떤 분이 닉이었던 거지?
리카요.
리카양, 아, 리카 저기 있구나. 아유, 리카님 아이디를 못 봤지? <laughs>
아까 뿌꾸님이 엑셀 안 쓰겠다고 하고 템 어차피 하는 캐릭들 템이 다 이거 뿌꾸님이나 아니 아니 뿌꾸님 또무룩이나 리카양이나 똑같다 그러셔서 그냥 리카양으로 들어오시겠다고.
아, 리카님 아이디에 있으니까.
목표는 누구냐?
제가
어, 나이오비를 하셨네.
단서를 찾을 전장.
나이오비
근데 저렇게 되면 이제 아이작이 땡겨가는 거를 막을 사람이 없지 않아?
가장
랜덤?
랜덤?
랜덤 엘리?
랜덤 랜덤 코인이 300코인이 차이가 나긴 한데. <laughs>
코인 300코인인데, 아니, 그니까 저거는 대충 그런 식이죠. 우리 편이 픽할 거 대충 알고서 그 랜덤 창에다가 우리 편이 픽할 거랑 밴할 거 따다다닥 채워놓은 다음에 나머지 빈칸 한 두세 개만 랜덤으로 딱 놓고 하면은 어쨌든 간 2분의 1, 3분의 1인 확률이니까 원하는 조합 충분히 뽑아낼 수 있고 300코인 어쨌든 더 벌고 시작하면 조금이라도 좋은 거니까 그렇게 노리고 한 거 같은데, 아, 이게
아, 볼륨 믹서가 말을 안 들어. 아, 어떡하지?
엘리, 자네트, 트릭시.
볼륨 믹서가.
결국에는 자네트가 썰고 다니냐 아이작이 땡겨오느냐 차이인 것 같은데.
아, 린 로딩으로 딜한다.
로딩 딜한다. <laughs> 어차피 중앙에서는 엘리가 다 먹을 거니까 사이드를 어떻게 먹느냐인데
트릭시 엑셀.
엘리가 엑셀 트릭시 뭐 요즘 많이 <laughs> 어떤 현진미님이 <laughs>
트릭시 엑셀. 아니야, 아니야. 이쯤이면은 리코더.
이?
그러니까 ATM기가 두 개가 있잖아요.
코크토가 그러면은 현진미님인가?
코코토가 현재.
자연스럽게 좌우로 갈라져서 라인 바꿔치고 네, 여기까지는 정석인데 이제 어쨌든 <clears throat> 어쨌든 대치전 하면은 블루팀이 유리할 거란 말이죠. 라인 기니까 사거리도 훨씬 길고 이제 여기 이 중앙 라인 근처에서 대치할 때 지금 이 상황에서 어느 팀이 잘리거나 뭐 안 잘리거나 그런 상황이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이 이후에 그 중앙 타워랑 그 옆에 타워를 어떻게 가져가느냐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바꿔치면은 블루팀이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중앙 대치전에서.
네. 아, 오리님 베릴과 터틀본. 방어가
엘리 근데 장갑이 이틀 더블벨 저거 데미지 나올까? 이 일단 방어 강화 피.
템이 너무 당황.
스텔라는 기맥 하나 보고 가시는 것 같은데 기어 셔틀 같은 느낌.
아, 아니, 아, 게임 소리가 너무 커서 좀 줄이고 오느라.
제키엘 아이템이?
<laughs> 저도 당황했어요.
<laughs> 아니 신발 바지.
방어 강화 킷, 이속 증가, 방어력 증가. 지금 이동 속도 킷. 아, 이거 지금 제키엘 하려고 템을 빌린 것 같은데,
아,
그니까 템을, 빌린 게 이거라는 거는 조금, 리칸
드니스는 목걸이가 모든 능력 증가네요.
이게 풀템.
그러니까 템을 좀 맞춰놓고 4링.
흩날려줘요.
진공흡기 4링. 에다가 맞네, 공격력 증가. 자네트 이거 공목이었나요?
알았지? 맞는데?
이거 공목인가? 잘 모름 사실.
뭐 잘 모르겠는데 <laughs> 저건 뭔지
자네트 안에서 아무도 모름.
아무도 모름. 난 원딜러인걸? <laughs>
나 나도 모름. 아,
이게 중앙 라인전 긁기 싸움하면 블루팀이 훨씬 유리할 텐데 라인을 반피 이상을 그냥 줘버렸네요. 중앙에서 사거리도 훨씬 월등히 길고.
나, 나는 뭐, 사실 뭔 일이 일어났는지 모르겠어. 템 세팅 본다고.
사실 아무 일도 안 일어났는데 중앙을 비워둬가지고 드니스가 긁었어요.
<laughs> 음,
드니스랑 나이오비랑. 여기서 이렇게 사거리 짧은 애들이 긁으려면 중앙 이상 나와야 돼서 저 아이작이나 엘리한테 되게 취약한데 아이작, 엘리, 리사 다 이렇게 기습적으로 여기 중앙 이상, 중앙 라인 나오는 사람들 머리통 한 대씩 딱 때려서 잡아뜨릴 수 있으니까. 저거 쓰레기다. 쓰레기 와서 드니스를 자를 수 있을 것인가. 이제 리사 궁이 터져야 되는데 나이스.
어, 드니스
리사 궁 좋고 디어 잘 들어갔는데 디어 들어가서 초진공이 너무 오래가고
자네, 자네트, 자네트.
자네트가 아무것도 못하고 잘렸고 초열지옥 끊긴 거 굉장히 크고요.
어, 어, 리카님, 아, 이제 손님 놀랄 게 생겼다. <laughs> 이제 매드무비 만들면 되겠다.
네, 완벽하게 중앙 라인 날아가고요.
아, 솔직히 너무, 어, 어, 어.
선풍기 좋았고요. <laughs>
솔직히 선풍기야.
입석인 줄 알았는데 선풍기였다. 이렇게 하고 trooper까지 딱 먹고 상대편 앞에 있는 라인 두 개 탁탁 먹은 다음에 사라지면은 완벽한 이득.
아, 나도 치킨 먹고 싶어. 왜 치킨 얘기해서 나 지금 아무것도 못 먹었단 말이야.
나도 아무것도 못 먹어서 치킨 먹은
뭔 개소리인지 모르겠다. 아, 나, 아, 진짜 배고프다. 저 계좌로 2,000원만 싸주시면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왜냐면 나는 인터넷 뱅킹 같은 거 안 하는 걸.
아, 지금 나가서 계좌로 2,000원만 싸주세요.
우리 집 앞에 논밭밖에 없는 걸.
저 대구은행임.
우리 집 앞에 논밭밖에 없는데요.
아니, 어떻게 ATM기도 없을 수가 없어요.
시골 안 와봤어요?
네, 아, 아니, 가보긴 했지.
혹시 농활이라고 가보셨나요?
네?
오는 데가 여기거든요.
아, 네.
<laughs> 열로 오시는 거거든요, 농활.
네. <laughs> 지금 자, 여기 제키엘 스텔라랑 아이작 린이랑
어차피 제키엘이 스텔라 낚아가긴 너무 어렵고 둘 다 기동성이 비슷비슷하니까 진짜 완벽하게 방심하고 있다가 잡혀가는 거 아니면은 막 사이드에서 튀어나온 자네트한테 자빠지고 나서 끌려간다 뭐 이런 거 아니면은 끌려가긴 어려운데 저 오른쪽에 있는 아이작 같은 경우는 땡겨올 수는 있고.
인사할 여유도 있는데?
그러니까 요 박스 뒤에를 넘어가지 않는 한은 린이 그 길을 막아서 자르기가 되게 난해하니까.
여기 저기 의외로
그치, 야코님 잘 들어갔다. 야코님 들어가서 디스하고 오는 거 자른 다음에 잘 들어갔고 별똥별 지원 좋고 3명 잘랐네요.
아씨 치킨 생각하다가 못 봤어.
오리님 뒤 돌아가서 이거 아직 기어 있어요. 아 근데 기어 있는 건 고사하고 잘리고 있죠. 기어 키면 될 것 같은데 이거를
굳이 뭐 안 켜도 할만할 것 같아.
안 켜도 이기긴 할 것 같은데 3명 왔죠? 여기에서 이제 깔끔하게 빠지는 게 과제입니다.
이제 빠지라고 이게 온 것 같아요.
빠지라고 콜은 왔는데 야코님은 죽을 것 같네요.
선생님이 레벨업은 잘한다. 리사가 지금 40렙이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근데 지금 다들 레벨업은 다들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딜러들이 레벨업이 아주 좋아요. 지고 있는 팀도 30렙대 초반에 따라와서
아, <coughs> 철거반. <laughs> 철거반. 아, 근데 진짜 이게 오벨이라고 느껴지기도 하고, 아니야. 그렇게 오벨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엄청 오벨 같은 느낌은 안 나요. 지금 이제 리카 지금 뿌꾸님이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그럼 다행이죠. 아무것도, 그러니까 뭔가를 할 상황을 지금 못 만들어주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일 때 들어가줘야 되는데 이런 상황일 때 제키엘이 같이 진입을 해서 어차피 아이작이 없는 상황이었으니까 여기서
근데 지금 leveling도 문제고 조금 그러니까 저 사람들 입장에서 조금 애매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쵸. 아, 이 사긴 상대방이 포지션이 정확한 위치를 알 수 없으니까 우리 그쪽이랑 다르게
누군지 모르니까. 그리고 나는 먹을 것 좀 시키겠습니다.
잘라줄 수도 없고. 치맨?
아니요, 여기 PC방이잖아요.
이렇게 이게 정석적으로 5대5 한타를 하면은 역시 레벨 부족한 쪽이 아무래도 조합이 똑같아도 조금이라도 불리하기 때문에
아, 뭐 먹죠?
맛있는 거 드세요. 드시고 싶은 거.
아니, 뭐 먹지?
짜파게티 먹을까?
지금 이게 기어를 안 키고서 한타를 이겼던 거라 점프.
잠깐만.
아이고, 양식빵님 사라지나?
어어.
아, 드니스 궁이 뻘궁이 됐어요. 초진궁. 아, 망했어요. 망했어요. 이건 답이 없어요. 지금 드니스 비밀의 화원도 완전 삑났고, 저기 그 초진궁이랑 같이 들어간 그 초열지옥이 한 명밖에 못 맞췄는데 그 심지어 그 한 명도 죽질 않아서
아,
답이 없었죠. 이건 한타가 너무 안 좋게 걸려서.
다음 판에 트릭시 필밴인 것 같다.
네. 근데 트릭시보다 솔직히 아이작 뒤로 돌아가고 이런 게, 트릭시가 원래 돌아가야 되는데 아이작이 뒤로 돌아가는 게, 네.
아, 맞아.
이게 지금 자네트가 영웅이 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충분히 대응해줄 수 있는 캐릭이 많으니까.
그리고 자네트 레벨업 너무 안 되네요, 지금. 뭔가, 자네트가 뭔가를 하려면 그래도 적팀 원딜만큼은 나와야 되는데 지금 35렙이죠.
그쵸. 자네트가 그래도 거의 최고렙 수준인데,
그래도 근딜이면은 그거 좀 my way로 입을 먹거나
네, 이런 상황에서는 확실히 근딜에게 그거를 립을 몰아주거나 해서 변수를 좀 키우는 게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은데, 지금 어쨌든간 현재 상황은 그냥 에이스인 그 뽀꾸님한테 립을 몰아주고 있어요.
공지. 근데 이
몰아주는 건지 몰아드시는 건지 모르겠지만.
몰아 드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2단계 공지는 그렇게 의미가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4, 5번 타이어가 다 없어서.
그쵸. 어차피 저거는 이거는 코인 지원 부대가 되는 거고, 요거를 바탕으로 조금이라도 레벨업을 쫓아갈 수 있으면은 그건 그것대로 이제 레드팀에게 이득이니까.
근데 이게 조금 애매한 게 뿌꾸님이 너무 잘하다 보고 잘한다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지금 저쪽에서
그쵸. 뿌꾸님 마킹을 잘 들어가고 있어요. 따지고 보면. 아까도 지금 아이작이 뒤돌아가는 이유가 후방에서 이제 이거 근접 대응이 좀 약한 저기 나이오비를 자꾸 쓰레기로 잡아서 앞으로 던지더라고요.
뚜벅이라서
뚜벅이라서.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드니스가 카운터를 쳐줘야 되는데, 드니스가 아까부터 약간 긴장해서 그런지 침착하지를 못하게 궁을 조금 미리 일찍 쓰는 감이 있어서, 아이작이 들어와서 어차피 1번으로 노릴 게 드니스가 아니기 때문에 아이작이 쓰레기를 잡고 돌리는 거를 드니스 궁으로 카운터 쳐도 충분히 중간에 끊을 수 있거든요.
아니면은 진짜 땅 따먹기 하는 것 같다.
그렇죠. 어차피 뭐 AOS가 다 땅 따먹기죠. 뭐 누가 더 크게 크게 쓰느냐가 제일 중요한 거니까.
지금 그거 ATM기 두 명이 61렙인데 저쪽은 50렙 나오지도 않았고.
어차피 뭐 리카님, 오, 아닙니다. 꾸꾸님 근디 카운터 잘 쳤고요. 이거 야커님 끊기 어렵죠? 별똥별 한 발 더 남았고, 아니 이거 다 썼구나. 별똥별 끝났고. 어쨌든 저 좁은 길목에서 리사궁 터지는 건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지금 그 리사궁을 피하면서 들어가 줄 만한 그 캐릭터가 제키엘하고 자네트 돌아 들어가는 것 정도만큼 없어서 리사궁이 빠지지 않았을 때 딱 들어가는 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지금
자신감이 넘쳤죠? 자신감이 넘쳤죠, 스텔라? 반피 빠졌고요.
기어 3단계 안 나왔는데.
그쵸.
아, 너무 막 나가시네.
이런 상황에서는 그러니까 레벨이 충분히 오를 대로 오른 상황에서는 그 탱커들 중에서 레벨이 가장 중요한 캐릭터가 결국 스텔라거든요. 왜냐면 기어 레벨에 따라서 한타가 바뀌냐 안 바뀌냐가 막 굉장히 크게 걸리는 캐릭터라서 저런 상황에서는 차라리 이렇게 60렙대가 여러 명인 상황에서는 본인이 빠르게 36렙 찍어서 3단계 기어를 뽑아낸 다음에 이제 한타를 하는 걸 생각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약간 자신감.
기어 3단계. 네. 원딜 입장에서는 아직 쪽에서 아이작 잘릴 것 같고.
야커님 끊겼죠? 야커님 끊겼고 야커님 끊기면서 시작하는 거는 나쁩니다. 좋지 않아요. 초진공에 땡겨지는 순간 반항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아, 성급했죠.
쓸모 없었죠.
성급했어요. 성급했어요. 한 명을 잘랐으니까 지금은 한타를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해서 2번 타워를 지키는 걸 노려서 노려 들어간 것 같은데 2번 타워 버렸죠. 깔끔하게. 그리고 스텔라도 깔끔하게 버렸고요.
항상 버림받네.
스텔라 살았어요. 죽었어요. <laughs>
어,
아, 제 눈이 죽었어요. <laughs>
안 붙는 스텔라, 삼정각 안 붙는 삽니다.
어쨌든 간 3단계 트루퍼는 레드팀이 가져가고요.
방어. 방어.
방어니까 조금 더 적극적으로 무빙할 수 있겠죠. 가서
진짜 배고파서 말하기 싫다.
깔끔하게 풀딜해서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네. 근데 3단계 자체가 그렇게 그거 센 애가 아니라서
네, 세진 않지만 맞으면 기분 나쁘고 따끔따끔하죠.
그 뭐, 아, 맞아.
이거 린이 포지션이 굉장히 공격적이에요. 유리한 게 아닌데 엄청나게 공격적이었어.
네.
스텔라 기어 3가 얼마나 빨리 나오고 3단계가 얼마나 빠르게 얼마 적절하게 켜지느냐. 장판을 카운터 칠 만한 스킬들이 그 기어 3 안에서 효과를 발휘하는 거라.
아직 티도 못.
지금 맵 사용하는 범위가 역전됐죠? 완전히. 사실 이게 지금 코인차나 이런 걸 보면은 이 블루팀이 쭉 해서 다시 밀고 나가도 나쁘지 않은 상황인데 지금 시야가 너무 좁기 때문에 <laughs> 전진을 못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그거 버프 끝나면, 끝났네요. 다시 돌아올 것 같아요. 다시 좀 밀어야죠. 버프 끝난 거 알면. 슬슬 미는 것 같죠? 아, 나도 게임하고 싶다.
<laughs>
근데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이러고 있는지.
치킨 뜯는 부귀영화?
아니, 치킨도 못 뜯었다고.
빨리 뜯어요.
진짜. 아니요, PC방이에요, 여기.
PC방에서 짜장면 시켜 먹는 사람도 있는데 뭐 치킨을 못 뜯겠어요?
저 짜파게티 시킴.
따라따라짜짜 짜 스파게티. 일요일엔 네가 요리사. 아, 린 가시방패 정말 좋았어요. 가시방패 진짜 좋았어요. 이거 잘리는 거기였는데 지금 섬전, 저 뭐라 해야지 저거? 돌진기? 아, 최심장을 저걸로 방패로 막았죠. 어쨌든 기어 3 3단계 나왔고요.
4단계면 저게, 안 뜬, 왜 안 떠?
기어 3 3단계 나왔고 기어 맥시멈 빨 돈도 있고요.
왜 안 떠? 왜 안 보이지? 아, 지금
이게 지금 라인을 밀고서 4단계 앞을 정거를 해서 싸움을 걸어야 될 것 같은데 기어 3 키고서
4단계 안 보여요.
4단계 제 trooper가 종류가 뭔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지금 안 보이니까
그거 공격 아니면은 전진대, 아, 공격이네요.
공격이네요.
아, <laughs> 시야가 없어서 안 보였어.
시야가 없으면 안 보이죠. 이제 시야를 전혀 못 밀고 있어요.
자네트가 보고.
지금 블루팀이 전혀 하나도 안 밀려요.
지금 좀 밀어줘야 되는데.
네, 밀리질 않네요.
그리고 아까 거의 15,000? 14,000 코인까지.
지금도 15,000 코인 차이 나네요.
아, 아니, 지금 그래도 많이 줄었죠. 아까에 비해서.
이게 코인 차가 줄었다기보단 레벨 차가 줄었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은 게 저 만렙 찍으신 분들이 지금 3,000원, 4,000원씩 다 들고 있으니까 그 코인 차만큼 레벨 차가 줄어들어서
아, 그러네요.
레벨이 별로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아요. 코인 자체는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데 어차피 6만에서 7만 이상 들어가면은 원딜러들이 만렙을 이미 찍기 때문에 코인이 그 이후부터 들어오는 코인 차는 그렇게 막 엄청난 차이가 나오진 않고,
탱도 그냥 3단계 기어 나온 거?
네, 그 이후부터는 이제 큰 차이가 없죠. 물론 기어 3단계는 <laughs> 굉장히 큰 차이긴 하지만,
지금 진공흡기 4링 다 나왔고요.
네, 진공흡기 4링 굉장히 좋죠.
<clears throat>
튼튼하고. 이제 진공흡기 4링으로 커버 칠 수 있는 궁극기가 몇 개냐가 제일 중요한 건데,
감사합니다. 오예. 님 알아서 혼자 말하셈.
이 린이 적극적이죠. 린 적극적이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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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걸렸죠? 아, 안, 커버 좋고요.
아이씨, 이씨. 아, 먹고 싶다.
커버가 아주 잘 나왔고요. 조금씩 조금씩 오른쪽 라인 밀고 있습니다. 왼쪽 라인 그냥 꼴레 버리는 것 같고요. 솔직히 큰 의미는 없으니까.
아이작. 계속 대치 상황.
계속적인 대치상. 제키엘이랑 아이작이랑, 예, 서로 즐겁게 잘 놀다 갔죠.
지금 적팀도 말렙 다 나왔죠.
예. 이제 이 블루팀의 딜은 결국에는 그 트릭시가 딜을 얼마나 넣느냐에 따라서 결정타가 나오냐 안 나오냐가 차이 나는 것 같은데, 이 상황에서
지금 저쪽은 탱이 말렙이 다 안 나왔어요. 스텔라 물렸죠?
물렸는데 아이작이
아이작 너무 멀어요.
나이오비를
너무 멀어요.
그냥 아예 3명 묶고서, 트릭시가 잘 갈았어. 트릭시 잘 갈았어. 트릭시가 2명을 갈았는데 결정타는 안 나왔고요. 초열에 터지고 있고, 한타 상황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혈 지금 됐죠?
기어는 끝까지 안 켜지고요. 기어가 지금 켜졌을 때 별로 크게 막 의미 있는 기어는 아닌 것 같고,
터져. 린한테 터져. 그리고 엘리가 딜이 부족하죠, 지금.
네, 엘리는 그 후반 갔을 때는 생각보다 딜이 딸리는 캐릭이라서
아, 기어 정.
기어 의미 없었고요. 이거 레드팀이 이겼네요. 이 한타는.
스텔라 잘렸고.
그러니까 엘리랑 트릭시가 포커싱을 같이 해야지 사람을 죽일 수 있는데, 이게 트릭시 같은 경우는 아이작이랑 같이 들어가서
저쪽에서 린이랑 엘리도 린 살았죠.
나이오비를 갈았다가 나이오비가 버티는 바람에 그 후속으로 이제 들어오는 나이오비 스킬들에 녹아버렸고,
아유, 생각보다 딜이 안 나왔어요.
예. 그 상황에서 이제 나이오비를 자르려면은 거기에 별똥별이 한 방에서 두 방 정도 떨어져 줘야지 데미지가 들어올 텐데 이미 엘리 쪽에는 저기 제키엘이랑 그 린이 붙어버린 바람에
근데 제키엘이 계속 린 보고, 린이랑 뒤에서 짝짝꿍하고 있어서.
지금 블루팀 상황에서는 상대 후방으로 진입하는 것보다는 전방에서 딜 집중해서 앞라인부터 지어나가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린이 초진공이 켜지는 순간에 그 후방 딜러들은 딜이 포커싱이 전부 린한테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스텔라 잘렸죠요.
네, 아까. 또 잘렸.
깔끔하게 잘렸고요. 그럼 이제 타워도 줘야죠. 트릭시 목걸이가 방목걸이 같네요. 딜이 안 나오네요. 그 나이오비가 모든 캐릭터 중에서 근접 방어력이 가장 약한 캐릭터 중에 가장 약한 캐릭터인데 아까 호불도 켜지지 않은 상태에서 트릭시 궁에 프리트를 맞고서 체력이 한 80%밖에 날아가지 않았어요.
맞아.
그걸 보면은 트릭시는 방목이 확실합니다.
레드팀.
서로 결국 대치 상황. 결국 대치 상황. 이 길이 좁으면 좁을수록 블루팀에 좀 유리한 것 같거든요. 이 좁으면 좁을수록 옆에서 들어올 수 있는 저 좁고서 이렇게 언덕 같은 거 있으면 트릭시가 뛰어내려서 뒤에 궁 쓰기도 좋고 리사 같은 걸로 진입 차단이 가능하고.
그리고 저쪽에 광역궁이, 근접 광역궁이 너무 많아서.
네. 네. 거리 재고서 충분히 보고서 할 수 있는 위치가 좋은 것 같은데 기어 3 잘 켜졌고요. 기어 3 아주 잘 들어갔죠.
기억, 근데 기억해.
기어 아주 잘 들어갔죠. 여기서 제킬 완전 바보 됐고요.
이거 린한테 아무것도 못하죠, 이런.
여기서 이때 트릭시가 너무 늦었어요. 기어 끝나기 전에 트릭시가 들어갔어야 되는데 트릭시가
아니요, 저거, 린이 일부러 카운터 친 것 같은데요? 린 궁이 스텔라궁 카운터라서.
그러니까 린 궁이랑 스텔라 궁 카운터 쳤을 때 이제 그 상황에서 자 결국 이제 레드 팀이 딜을 하는 거를 후방을 트릭시가 들어가서 갈아줬어야 되는데 트릭시 결국 아무것도 못하고 사망.
어, 어. 네. 지금 아이작도 버티고는 있는데.
있는데 아이작 굉장히 오래 버텼죠. 별똥별 잘 들어갔지만 의미는 없고요. 데미지 부족하고 별똥별 데미지 부족하죠. 결정타가 안 나오고 있어요. 포커싱이 계속 갈리기 때문에.
끝난 것 같죠?
네.
초반에 분위기 굉장히 좋았는데 유리한 타이밍에 한번 그 지면서 그 중반 그 저기 중앙 쪽에서 한타 한 게 굉장히 컸죠.
아, 초반에
거기에서 두 명이 들어가서 나이오비와 친구들을 노렸지만 따지 못하고 전멸당한 상황에서 그 상황에서 뭐 게임이 완전 기울었죠.
궁 없는 스텔라가 할 수 있는 게,
그쵸. 근데 스텔라 궁 굉장히 빨리 돌아오네요. 벌써 돌아와. <laughs> 가시방패 구석으로 밀렸죠. 아, 일진이에요.
어,
<laughs> 일진이에요.
일진이다.
완전 일진.
어디 가시죠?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구석으로 따라와.
개웃겨. 이거 어떻게 꺼야 되지? 아이고, 안 돼, 빨리 꺼야 돼. 안 돼, 빨리 꺼야 돼. 어.
드니스가 참 잘했네.